갓솔저 안녕하십니까. 갓솔저 모닝큐티의 윤용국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하고 안 믿는 사람하고의 어떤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땅에 살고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하늘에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왜? 하나님과 함께 살고 천국의 삶을 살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사는 것이고요. 이 땅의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와 아주 이 그냥 땅에서 났고 땅에서 난 지식을 가지고 살고 있고, 이렇게 땅에서 나는 모든 것을 습득하고 먹고 마시고 자고 땅으로 사는 것이죠. 오늘 그 차이가 이 베드로, 오늘 그 큐티 본문이 사도행전 4장인데요. 그 차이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차이를 한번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죠. 이 두 사도가 공회 앞에 그 종교, 그 당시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을 공회 앞에 서는 이렇게 장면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1절, 2절 한번 이렇게 읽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싫어하여 이렇게 돼 있죠. 뭐요? 사도들이 있는데 제사장이 있고 성전 맡은 자가 있고 사두개인들이 있어요. 특별히 사두개인들은 뭡니까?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그들이 어떤 종교 지도자들이고 정치 어떤 권력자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뭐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또 부활을 믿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 안에서 <coughs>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이렇게 사도들이 전하니까 그걸 너무 싫어하는 거죠. 표현이 그래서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해요. 왜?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했다. 이게 복음인데 이 복음을 말하는 거에 대해서 죽은 자의 복음의 내용은 뭡니까? 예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의 부활, 죽은 자의 부활을 선포하고 말하는, 백성들에게 말하는데 그것을 싫어하는 거예요. 자기의 머리의 한계, 어떤 지식의 한계, 자기의 어떤 믿음의 한계, 하나님을 믿지만 그 믿음이 예수까지 안 가는 거죠. 이 믿음의 한계, 똑똑하지만 사람들을 가르치지만 세상에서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인정받지만 예수의 부활은 믿지 않는 구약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신약도 하나님의 말씀. 그렇지만 부활을 믿지 않는. 그러니까 결국 그들이 하는 행동에는 뭐가 있습니까? 3절 4절입니다. 그들을 잡아요. 가만히 놔두지 않죠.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어요. 어디에 가두었겠어요? 옥에 가두었겠죠. 그들을 잡아요. 가만히 놔두고 싶지 않죠. 싫어하니까. 그렇지만 세상은 이렇죠. 4절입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믿는 자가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믿어요, 안 믿어요? 믿는 자, 믿는 사람들. 근데 이 제사장들이나 성전 맡은 자나 이 사두개인들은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안 믿어요. 분명히 똑같이 듣는데 듣는 것을 그들은 싫어하고 백성들은 듣고 믿고. 그래서 믿는 사람이 너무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라. 예수님께 살아계실 때 여자와 어린아이 빼고 5천 명을 먹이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지 않습니까? 그때는 뭐요? 말씀 뭐요? 그 어떤 떡과 생선을 물고기를 먹은 사람이 5천 명이라 그랬죠. 근데 여기는 뭐요? 이 사도들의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뭐요? 5천 명이나 되었다는 거죠. 거기도 5천 명, 예수님 때도 5천 명, 여기 사도행전 시대도 5천 명. 그래서 5천 명. 그러니 뭐 어떻게 리더들이 어떻게 함? 종교 리더들이 어떻게 합니까? 손을 쓸 수가 이렇게 없죠. 그래서 이제 종교 지도자들 이야기가 나오고 그들의 이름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가 나오는데 5절 6절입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 가야바, 요한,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뭐냐면 이제 직책이죠. 관리들, 또 장로들, 또 서기관들. 직책이지만 6절에는 구체적인 그들의 구체적인 이름이 나오죠. 그 사람이 누구인지 대제사장 안나스, 가야바, 그리고 요한, 알렉산더, 그리고 대제사장의 어떤 문중, 대제사장들도 이렇게 계속 이어서 하는 거니까 그 어떤 대제사장 등의 어떤 문중이 다 참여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이게 공회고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다 모인 것이죠. 그래서 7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이제 궁금한 게 그건 거예요. 7절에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이제 물은 거야. 이제 옥에서 데려와 가지고 가운데 공회 가운데 세우고 물어보고 싶은 게 그들의 궁금증이 그건 거죠. 도대체 너희가 무슨 권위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아니 너희들은 어부였고 아주 학문 없는 사람들이고 어떻게 보면 아주 평범하게 살던 너희들이었는데 도대체 이 병자를 낫게 하고, 지금 이 예루살렘의 이슈가 이게 지금 3장 2절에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일을 고친 거잖아요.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난 거잖아요. 도대체 무슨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냐 궁금하죠. 그래서 8절에 이렇게 베드로가 8절부터 좀 보면은 8절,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뭐죠? 지금 베드로가 뭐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 있지만요, 우리가 그냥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전할 수 있죠. 그러나 이런 어떤 종교 지도자들, 권력자들, 정말 이렇게 목숨을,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들 앞에서도 과연 어떻게 담대하게 목숨 걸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습니까? 쉽지 않죠. 예, 그러니까 이 기독교의 과거 역사에서도 뭐 신사참배, 우상숭배, 종교통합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성령의 베드로가 충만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9절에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 나면서부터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낫게 됐으니까. 그런데 22절에 보면 뭐라고요? 나이가 그 사람이 40세였다고. 태어나면서부터 40세까지 뭐예요? 걷지를 못했어요. 근데 40년 동안 걷지 못한 사람이 나아버렸으니, <coughs> 구원받았다, 치료함 받았으니 이 엄청난 일들. 그런데 도대체 물어봤잖아요. 무슨 권세, 누구의 이름으로 일을 행하냐고 그들이 물어봤잖아요. 사도들한테. 그러니까 10절에 이야기를 하죠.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너희와 너희 지도자들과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너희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근데 하나님이 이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렸다는 거예요. 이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누구 이름으로 물어봤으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다. 이렇게 답을 주지 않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러면서 11절 11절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뭐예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 예수님은 버린 돌이었다. 십자가에 못 박은 돌이었다. 너희들이 버린 돌, 버려졌지만, 너희들에게 버려졌지만 뭐요? 하나님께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하나님의 집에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 교회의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 너희들은 버렸지만 하나님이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 예수님은 절대 버려진 돌이 아닙니다. 사람이 버린다고 해서 또 버려질 것도 아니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릿돌이고 교회의 머리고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이고 진실이고 이것이 2000년 동안 전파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한, 예, 예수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야지 구원을 받습니까? 도대체 우리가 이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가기를 원하는 거 아닙니까? 천국으로 가기를 원합니까? 천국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갈 수 있죠. 아무나 믿고, 여러분, 이 세상의 사람들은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이잖아요. 우리는 뭐 인간은 뭡니까? 아담의 자손으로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갑니까? 우리 세상 나라에 대해서는 알지만은 하나님 나라에는 잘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죠. 하늘에 죄가 있으면 안 되죠. 그러면 이 세상하고 똑같죠. 죄 없는 하늘나라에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하나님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2000년 전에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죠. 이 예수 그리스도, 정말 다른 이 세상에 태어난 인간으로서는 구원이 없습니다. 하늘로부터 온 예수 그리스도, 이 다른 이로서는 구원 받을 수 없고 다른 이름으로는 안 된다고 오늘 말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이 믿음이 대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 믿는 이 믿음이 13절도 보면, 13, 14절 보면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14절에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베드로와 요한이 뭐 물고기 잡는 어부였지 않습니까? 어부지 않습니까? 당연히 학문 없는 범인, 아주 보통 사람들, 똑똑하지도 않고, 이 지금 사두개인들, 제사장들, 장로들, 서기관들, 이 관리들 앞에, 대제사장이나 또 문중 앞에 서 있는 이 베드로와 요한은 정말 작은 자죠. 근데 왜 이렇게 담대하는 거예요? 그들 앞에서 떳떳하게 말해요. 떳떳하게 담대하게 말해요. 이 학문 없는 이 보통 사람들이. 그런데 그들이 기억하는 것은 그들은 예수와 함께 있었다는 것을 알고. 그런데 또 40년 동안 못 걸었던 사람이 지금 이 사람들 때문에 나아가지고 그들과 함께 있어요. 비난할 말이 없죠. 할 말이 없죠. 그들이 어떡하겠습니까? 방법 없지 않습니까? 그걸 풀어줄 수밖에 없죠. 여러분, 이렇게 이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이 모든 일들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모든 일이 되어지고 성령의 인도하심 받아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학문이 문제가 아니고 지식이 문제가 아니고 뭐죠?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담대해질 수 있다는 거죠. 예수와 함께한 사람들, 그리고 이런 병나은 사람들을 일으키는 어떤 기적, 권능이 나타나니까, 표적이 나타나니까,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권능이 나타나니까. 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교회 가운데 이런 일들이 계속 나타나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더 증거할 수 있고, 더 쉽게 증거할 수 있고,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구원이 있다는 이 믿음을 끝까지 믿고 또 선포하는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